전류와 전압. 전류는 전하의 흐름이다. 어이, 뭔 소리야, 그지? 전하는 전기적 성질을 띠고 있느냐 그 뜻이야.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 플러스 전기, 마이너스 전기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자, 이렇게 생각하자. 옛날에 전쟁에 나갈 때 전사들이 나가요. 전사들이 이렇게 나갑니다. 자, 누구를 모시고 가죠? 왕을 모시고 갑니다. 자, 왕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전하, 킹, 전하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전사들이 막 이동을 하면서 왕을 던져요. 그럼 왕이 떨어지면서 자, 물레방아에 부딪힙니다. 물레방아 부딪히면서 물레방아가 돌아요. 그러면 전사들이 많이 이동하면 전하를 많이 날라다 주고, 그러면 물레방아에 많이 부딪혀서 자, 물레방아 팍팍팍 돌아간다. 전구에 불이 반짝반짝반짝 들어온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하를 날라다 주는 건 누구다? 전자가 전하를 이동시켜준다. 기억해놔. 자, 이건 마치 무엇과 같냐면 야구공이 날라와서 내 눈에 빡 맞은 거야. 와, 아프다, 그지? 야구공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어. 야구공이 전해준 건 에너지야, 그지? 그래서 나를 아프게 한 거지, 그지? 하지만 야구공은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전자들이 이동하면서 전하를 운반해줘. 전사들이 이동하면서 전하를 운반해줘. 하지만 전자의 개수는 변하지 않는다. 나중에 아주 유용하게 쓸 거야. 자, 뭐라고? 그렇지. 전자 개수는 변화가 없다. 다시 전류가 흐르는 이유는 도선을 따라 전자가 이동하면서 전하를 운반해서 그래요. 자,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극으로, 전자는 마이너스극에서 플러스극으로 이동합니다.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면 옛날엔 전자의 존재를 몰랐어. 전자의 존재를 모르는 상태에서 전기를 발견한 거야. 그래서 모든 책에 플러스극에서 마이너스극으로 이렇게 전류가 흐른다고 기술돼 있었어. 그런데 최근 100여 년 전에 전자의 존재가 알려진 거야. 그래서 실제로는 전자가 마이너스극에서 나와서 플러스극으로 이동하는 게 밝혀진 거지. 그런데 그동안 기술된 모든 책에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른다를 바꿀 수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정의를 내린 거야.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간다. 이렇게 정의를 내린 거야. 자, 건전지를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러면 긴 쪽이 플러스, 짧은 쪽이 마이너스. 남자가 키 크다 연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플러스극에서 마이너스극으로 전류가 흐르고요. 전자는 마이너스극에서 플러스극으로 간다. 일단 이렇게 암기해 놓으세요. 자, 정리하면 전류는 플러스극에서 마이너스극으로, 전자는 마이너스극에서 플러스극으로 이동한다.
전자의 이동입니다. 전자의 이동. 자, 원자의 양성자는 이동이 불가능해요. 그 다음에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전자들이 미친 듯이 여러 방향으로 돌아다니고 있어요. 일정한 방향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자들이 여러 방향으로 무질서하게 운동한다. 원자핵은 움직이지 않는다. 주의하고요. 그런데 건전지를 걸어두면 전압이 걸리면서 마이너스 쪽에서 플러스 쪽으로 이렇게 전자가 이동해요. 그럼 만약 이게 아무것도 없다, 요것만 주어졌다 하면 우리는 전자의 이동을 보면서 아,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극으로 이동하니까 여기 마이너스극에 연결돼 있겠다. 여기 플러스극에 연결돼 있겠다. 이렇게 찾아주는 거야. 문제 잘 나온다. 그래서 전자들이 마이너스극에서 플러스로 이동한다. 기억해놓고. 자, 전류는 1초 동안 도선의 단면을 지나가는 전하의 양이다. 이건 또 뭔 소리냐? 기호는 I고 단위는 암페어 또는 밀리암페어를 쓰는데 이 밀리가 1000분의 1이라는 숫자예요. 그래서 1암페어는 1000 밀리암페어가 됩니다. 왜냐하면 요게 1000분의 1이라는 숫자니까. 1000분의 1이라는 숫자예요. 이건 마치 무엇과 같냐면 1m는 자, 몇 밀리미터인가? 여기 1000분의 1이 곱해져 있으니까 자, 이 앞에 1000을 쓰면 값이 똑같아지겠네요. 그죠? 약분 약분 되면서 이런 식입니다. 그러면 전류는 시간당 흐르는 전하의 양이다. 이게 뭔 소린지 보자. 자, 여기 한 바가지에 물이 있었어. 한 바가지에 물이 이렇게 있었어. 자, 이걸 1쿨롬이라고 하자. 자, 그러면 자, 농구 골대를 이렇게 엎어놨어. 엎어놓으면 요 단면이 생기지, 그지? 요 단면에 요 한 바가지 물을 샥 끼얹은 거야. 그래서 요 단면을 1세컨 동안 이 한 바가지 물이 지나갔다. 이걸 표시한 게 바로 1세컨당 1쿨롬. 요 바가지처럼 생겼죠? 1쿨롬이 지나갔다. 이걸 1암페어로 하자. 그러니까 암페어는 반드시 시간의 개념이 들어가 있는 거야. 우리가 미터하고 미터 per sec하고 어떤 차이가 있니? 미터는 그냥 거리지, 그지? 미터 per sec는 시간당 거리다. 그러니까 암페어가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시간당 몇 쿨롬이 흘렀느냐? 그런데 이 한 바가지 안에는 전자가 몇 개 들어있냐면 6.25 곱하기 10의 18승 개의 전자가 들어있어. 그래서 외울 때는 6.25 전쟁 납부 10회 이렇게 외워. 미안해, 6만 해서. 자, 그러면 1쿨롬 per second는 다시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1쿨롬 per second는 6.25 곱하기 10의 18승 개의 전자가 1세컨 동안 요 도선의 단면을 샥 지나갔을 때를 1암페어라고 한다. 똑같은 거야. 다시 정리하면 1암페어는 1쿨롬 per second다. 1초당 한 바가지 물이, 한 바가지 전자가 도선의 단면을 샥 하고 지나간 거야.
이때 한 바가지 안에 전자가 6.25 곱하기 10의 18승 개가 들어있으니까 자, 이 1세컨당 6.25 곱하기 10의 18승 개의 전자가 요 단면을 지나간 것도 1암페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식을 만들어요. 자, 쿨롬이 전하량이야. 양, quantity. 그 다음에 S는 시간이니까 T. 그 다음에 얘는 전류니까 I. 그래서 I는 T분의 Q라는 식이 나와요. 그래서 전류는 시간분의 전하량이다. 시간당 흐른 전하량이다. 이렇게 나와서 요게 나온 거야. 보이지? 그래서 I는 T분의 Q다. 그러면 1암페어는 1쿨롬 per second다. 1암페어는 1쿨롬 전하량, 한 바가지 물, 한 바가지 물, 그 다음에 per second다. 이렇게 나온 거다. 그리고 한 바가지 안에는 6.25 곱하기 10의 18승 개의 전자가 들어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식을 다시 바꿔보자. 그러면 Q는 IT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런 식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1쿨롬, 이 쿨롬이죠? 은 1암페어 second가 되네요. 그래서 1쿨롬은 1암페어 second가 되고, 암페어는 다시 쿨롬 per second예요. 그러면 second, second 약분되고 쿨롬 나오죠. 똑같이 나오네요. 자, 식 완벽하게 좀 외워두세요. 전류계 사용법. 시간당 흐른 전하의 양을 측정하는 건데 저항이 매우 작아 직렬 연결한다. 아, 직렬도 어려운 말이고요. 그쵸? 자, 무슨 뜻인지 살펴보자. 자, 물레방아가 있는데 물이 한쪽 방향으로 흐르면서 물레방아를 돌리는 거야. 계속 한쪽 방향만 흐르는 거지. 이걸 우리가 직류라고 해. 다음 물레방아를 돌리는데 물이 왔다리 갔다리 한 거야. 전류가 왔다 갔다, 도선이 왔다 갔다 하는 건 교류라고 해요. 그렇죠? 자, 다음 물레방아를 이렇게 일직선상에 배열을 한 거야. 그러면 물이 흘러가면서 물레방아를 돌리겠지, 그지? 이렇게 직선상으로 회로도를 배치하는 거야. 저항을 직선상으로 이렇게 배치한 거 우리가 직렬. 다시 그려주면 회로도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자, 저항을 직선으로 배열한 걸 직렬이라고 한다. 다음, 자, 회로도에서 나란하게 이렇게 배열한 거야. 이걸 병렬이라고 해. 나란할 병자, 병렬. 그러니까 직류 교류는 물의 흐름 또는 전류의 흐름을 얘기한 거고요. 직렬 병렬은 회로의 배치야. 회로들을 어떻게 배치했느냐? 직선으로 배치했느냐? 나란하게 배치했느냐? 이 뜻이야. 그러니까 직렬에도 직류, 교류 다 흐를 수 있고요.
다음 병렬에도 직류, 교류 다 흐를 수 있어. 자, 중요한 개념이니까 잘 체크해 놓으세요. 다시 직류는 전류의 흐르는 방향이다. 흐르는 방향이 한쪽, 교류는 전류가 흐르는 방향이 왔다 갔다. 그러면 전구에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면서 빛을 낼 수 있고요. 교류도 전구에 빛을 낼 수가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다음 직렬 병렬은 회로의 배치다. 직선으로 배치하면 직렬, 나란하게 배치하면 병렬. 직렬에도 직류 흐를 수 있고 교류 흐를 수 있고, 병렬에도 직류 흐를 수 있고 교류 흐를 수 있고. 오케이? 다음 전류계산법을 다시 봅시다. 시간당 흐르는 전하의 양을 측정한 거다. 저항이 매우 작아서 직렬로 연결한다. 자, 우리가 수도관에 물이 있으면요, 시간당 흐르는 물의 양을 측정하고 싶으면 여기 조그만 바람개비 하나 놓으면 돼요. 물이 많이 흐르면 자, 빨리 돌아가죠. 그래서 전류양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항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회로를 끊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직선으로 직렬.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직선으로 회로를 끊고 들어가면서 연결하면 돼요. 다음에 자, 만일에 이렇게 연결했다. 병렬로 전구가 있는데 나란하게 전류계를 설치했어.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면 하나는 높은 산이고 하나는 계곡이야. 그럼 물을 수압을 아무리 세게 해도 높은 산으로 물방울 하나도 안 가요. 다 계곡으로 빠져나갑니다. 전류계는 계곡에 해당되고요. 이 저항은 높은 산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전류가 어떻게 가냐면, 자, 전류가 이렇게 플러스에서 나와서 여긴 높은 산이고 여긴 계곡이야. 그럼 계곡으로 다 이렇게 따라 흘러가. 그래서 과도한 전류가 흘러서 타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치하면 절대 안 돼요. 전류계는 저항이 너무 작기 때문에 기억해 놓고, 다시 저항은 높은 산이다. 전구 또는 저항은, 그 다음에 전류계는 계곡에 해당된다. 저항이 매우 작다. 그래서 전류가 다 이쪽으로만 타고 가서 안 된다. 저항이 작으니까 직렬로 연결해도 전체 회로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직렬로 끊고 들어가야 된다. 그 다음에 전류계에 플러스 단자가 있고요. 마이너스 단자가 있어요. 그러면 전류계의 플러스 단자는 건전지의 플러스 쪽에 연결하고요. 전류계의 마이너스 단자는 건전지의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해야 됩니다. 잘 체크하고요. 자, 그러면 정리하면, 자, A처럼 설치하면 전류계의 저항이 작아서 전류의 흐름에 거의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렬로 연결한 거 맞는 방법이고요. B 같은 경우는요, 전류가 저항이 큰 전구를 피해서, 높은 산이다. 그지? 높은 산이다. 저항이 작은 전류계 쪽으로 계곡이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돼요.
자, 전류계의 플러스 단자는 플러스 쪽에, 마이너스 단자는 마이너스 쪽에. 마이너스 단자는 최대값 단자부터 연결해야 되고요. 마이너스 단자에 표시된 값을 계기판에서 읽어야 되고 전지에 직접 연결하면 안 돼. 왜냐하면 건전지에 직접 연결하면 전류계가 너무 저항이 작은 애야. 그래서 과도한 전류가 흘러서 타버릴 수 있어요. 만일 우리가 도선을 그냥 이렇게 건전지에 연결해 버리잖아. 그러면 좀 이따 엄청 뜨거워져서 이게 타버려. 근데 전류계도 저항이 매우 작은 거기 때문에 거의 도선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타버릴 수 있습니다. 자, 전류계를 전면 연결했을 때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를 반대로 연결하면 바늘이 0보다 왼쪽으로 회전하게 되고요. 측정 불가능하게 됩니다. 최대 전류값이 작은 마이너스 단자부터 연결했을 때 바늘의 측정 범위를 넘어가 측정이 불가능해져요. 좀 이따 자세히 설명할게요. 전압계도 동일한 현상이 일어난다. 일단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 연결하면 바늘이 오른쪽 가야 될 게 왼쪽으로 가버려요. 그래서 0 이하로 내려가고요. 자, 최대값이 작은 걸 사용하면요. 그 한계를 넘어서면 더 이상 측정이 불가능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보자. 자, 전류계는 플러스 단자하고 마이너스 단자를 가지고 있어요. 플러스 단자는 하나고요. 마이너스 단자는 여러 개입니다. 자, 5A, 500mA, 50mA 이렇게 써 있는데, 자, 마이너스 단자를 여기 연결할 수도 있고 여기 연결할 수도 있고 여기 연결할 수도 있어. 그럼 계기판에서 이렇게 맨 위쪽이 5A, 그 중간이 500mA, 아래쪽이 50mA, 여기 써 있는 값이 그대로 써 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단자를 만일 여기다 연결했다. 3번 5A 연결했다. 마이너스 단자를. 그러면 5A 쪽 여기 표시된 값을 읽어주면 되고요. 자, 만일 500mA 연결했다. 2번 여기 연결했다. 그러면 여기 계기판에서 여기를 읽어주는 거예요. 여기 부분을. 그 다음에 50mA 연결하면 여기를 읽어주면 돼요. 여기를. 다시 보자. 만일 플러스 마이너스를 바꿔서 연결하면, 자, 바늘이 이쪽으로 가버려요. 0 이하로 내려가 버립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를 제대로 연결하면요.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만일 5A 쪽에 연결했다. 마이너스 단자를. 그러면 3A를 읽어주면 되고요. 여기 연결했다. 그러면 300mA라고 읽어주면 되고요. 만약 50mA 연결했다. 그러면 30mA 이렇게 읽어주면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단자에 표시된 값을 계기판에서 찾아서 읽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만일 4A짜리인데 이걸 500mA에 연결했어. 그럼 500mA 연결했다는 뜻은 500mA까지만 측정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바꾸면요, 0.5A까지 측정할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전류가 4A가 흘렀다. 그럼 바늘이 끝까지 가버립니다. 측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마이너스 단자는 큰 것부터 작은 것 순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내려가면서 찾아줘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다음 전압, 전기 회로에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으로 다니는 볼트다. 물을 흐르게 하는 수압과 같은 역할을 한다. 자, 다시 보자. 자, 우리가 피스톤에 이렇게 물이 들어있었어. 여기 물이 차 있는데 여기 피스톤을 세게 누르면 물이 촥촥촥 나갈 거야. 그런데 피스톤을 약하게 밀면 물이 주르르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압력이 셀수록 물이 콸콸콸 나와. 전류가 세게 흐를 거야. 자, 전압계 사용법. 내부 저항이 굉장히 크다. 전지에 직접 연결 가능하다. 이게 뭔 소리인지 보자. 수도관에 수압이 얼마큼 되는지 알고 싶어. 그럼 여기 관을 따. 이렇게 따서 여기를 꽉 막아. 그 다음에 압력 게이지를 꽂아. 그러면 여기 압력하고 여기 압력이 같아서 압력 게이지에 그대로 나타나. 그리고 꽉 막혀있기 때문에 저항이 매우 크다. 자, 선생님, 여기하고 여기하고 어떻게 압력이 똑같아요? 이건 무엇과 같냐면 너 콧구멍 두 개 있어, 그지? 그런데 얘가 나중에 합쳐져, 안에서. 그리고 이쪽은 코딱지가 많고 이쪽은 코딱지가 적게 있는 거야. 근데 콧바람을 팽하고 분 거지. 그러면 여기가 다 아플 거야, 그지? 전체가. 요 콧구멍, 요쪽 콧구멍, 요쪽 콧구멍, 여기 전체 콧구멍 모두 다 똑같은 압력이 가해져요. 그러니까 여기 수압이 가해지면 여기 압력, 여기 압력 다 동일해집니다. 어디나 압력이 똑같아요. 자, 또는 이렇게 이해하자. 풍선을 이렇게 두 갈래로 만들었어. 풍선을 이렇게 두 갈래로 만들고 이렇게 했다고 치자. 그리고 여기 막아놨어. 여기 막아놨어. 그럼 여기 눌러도 압력이 전해지고 여기 눌러도 압력 전해지고 어디나 압력이 다 똑같다고. 그래서 볼록 튀어나오기도 하고 쭉 들어가기도 하고. 그치? 그러니까 여기 압력, 여기 압력이 똑같아. 자, 일단 잘 기억하자. 전압계는 내부 저항이 크다. 전류가 거의 흐르지 않아. 저항이 커서. 전지에 직접 연결 가능해. 왜? 저항이 크니까 건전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전압계를 건전지 회로에 이렇게 연결해 버리면, 자, 압력만 느끼지 전류는 안 흘러. 그래서 타지 않아. 그래서 자, 전압계는요, 반드시 회로에 이렇게 병렬로 연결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전압, 여기 전압 똑같아. 그래서 바로 여기에 전압을 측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항이 매우 커. R이 저항이다. Resistance 약자 뒤에서 배울 거야. 저항이 매우 커. 저항이 매우 크니까 전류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흘러가지만 이쪽으로는 하나도 흘러가지 않는다. 그래서 회로에 병렬 연결해요. 자, 이것도 나란한 병자 병렬입니다. 그럼 전류가 이렇게 가다가 이쪽으로 안 가. 이쪽으로 못 가. 못 가, 못 가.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돌아서 가는 거야. 그래서 회로에 영향을 안 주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병렬로 설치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직렬로 끊고 들어갔다. 이건 직선으로 되어 있으니까 직렬이야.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전류가 못 흘러. 이렇게 설치하면 안 돼. 그 다음에 전지에 직접 연결하는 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전압계에 플러스 단자가 있고요. 마이너스 단자가 있습니다. 그럼 전압계의 플러스 단자는 플러스 쪽, 마이너스 단자는 마이너스 쪽에 이렇게 연결해줘야 돼요. 자, 전압계의 플러스 단자는 플러스 쪽에, 마이너스 단자는 마이너스 쪽에 이렇게 찾아줍니다. 자, 전압계의 플러스 단자는 플러스 쪽에, 마이너스 단자는 마이너스 쪽에. 마이너스 단자는 최대값 단자부터 연결해야 돼요. 자, 아까랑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단자에 표시된 값을 계기판에서 읽는다. 전자에 직접 연결 가능하다. 그럼 이 내용을 아래서 보자. 자, 전압계도 전류계와 마찬가지로 플러스 단자는 하나인데요. 마이너스 단자가 여러 개야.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 그럼 여기다가 각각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면요. 이렇게 생겼죠. 그죠? 계기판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0일 거고요. 여기는 30V까지 측정할 수 있다는 뜻이고 얘는 15V, 얘는 3V까지 측정할 수 있다는 뜻이야. 만일 마이너스 단자를 30V에 연결했어. 근데 계기판의 바늘이 이렇게 왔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20V라는 뜻이야. 여기에 표시된 값. 이 마이너스 단자에 표시된 값을 읽어주는 거지. 이거를. 다음, 만일 15V 연결했다. 그러면 여기를 읽어주는 거야. 그럼 10V. 만일 3V에 마이너스 단자 연결했다. 그럼 여기를 읽어줘. 2V. 이렇게 측정한 거예요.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바꿔버리면요. 자, 반대로 갑니다. 0 이하로 내려가 버려요. 만일 전압이 20V짜리인데 마이너스 단자를 15V에 연결했다고 치자. 15V에 마이너스 단자를 연결한 거예요. 마이너스 단자를. 자, 그러면 얘는 15V까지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늘이 끝까지 가버려요. 이런 식으로. 그럼 측정 불가입니다. 그래서 자, 항상 가장 값이 큰 것부터 연결을 해요. 그럼 바늘이 이렇게 가서 20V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또는 15V, 얘는 30V까지 측정 가능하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항상 자, 마이너스 단자 값은 큰 것부터 작은 것으로 가주면 됩니다. 자, 수압과 전압의 비교. 수영장에 물이 이만큼 차 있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누워 있었던 거야. 그러면 선생님은 요 정도 수압을 받을 거야. 그런데 수영장을 수직으로 이렇게 높인 거야. 그러면 그 다음에 수압을 이만큼 받겠지, 그지? 그러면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면 전압이 높아져. 그래서 얘가 1.5V인데 얘가 수직으로 쌓은 거야. 직렬로 쭉. 그래서 건전지를 직렬 연결하면 둘을 합쳐주면 돼. 그래서 1.5, 1.5 직렬로 연결되어 있으면 3V. 됐지? 자, 선생님이 수조에 누워 있는데 수조를 옆으로 늘린 거야. 그럼 수압 변하니 안 변하니? 안 변하지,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옆으로 늘려버리면 수압이 또는 전압이 높아지지 않아요. 그냥 하나의 전압이 전체 전압입니다. 이렇게 나란하게 옆으로 늘린 거예요. 옆으로 늘리면 하나의 전압이 전체 전압이야. 이해됐지? 자, 이번엔 선생님이 누워있는데 처음엔 요만큼 수조의 압력을 받았어. 근데 수조를 세로로 쭉 키운 거야. 그러면 세 개의 압력이 다 받겠지, 그지? 세 개의 압력이 다 받으면 하나, 둘, 셋 다 합쳐주면 됩니다. 4.5V. 이렇게 직렬 연결하면 다 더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나란하게 연결하면요. 수조를 옆으로 늘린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전압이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의 전압이 전체 전압이 돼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얘는 직렬이네요. 직선으로 돼 있다, 직렬. 나란하다, 병렬. 얘는 직렬이니까 얘 합쳐주면 3V예요. 근데 3V, 3V, 3V가 병렬로 돼 있죠. 그죠? 이렇게 되면 하나의 전압이 전체 전압입니다. 자, 한 칸, 두 칸, 이건 수직으로 쌓네요. 그죠? 수조를. 근데 옆으로 늘려간 겁니다. 그 다음엔. 그러니까 하나의 전압이 전체 전압이다. 3V다. 3V, 3V, 3V도 있지만 이게 합쳐지지 않는다. 오케이.